자, 유제풀이 들어갑니다. 어, 일, 어, 예제 일 번. 여기서는 자, x값을 구하는 건데, 일단 원의 중심에서 이 현까지 수직으로 내리면은 이 현은 어떻게 된다? 수직 이등분 된다. 왜? 이렇게까지 해주면 합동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반이라서 여기가 팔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가 반지름이고, 여기서 오에서 여기 끝까지가 반지름이잖아. 그지? 어, 요게 사 센티미터가 있으니까 요만큼은 어, 피타고라스 쓰려고 하는 거거든. x에서 사를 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피타고라스 써주면 x제곱이랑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팔, 팔에 육십사. 이거 떨어지면 팔 엑스 넘어가서 팔십, x는 십 센티미터하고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원의 반원이 아니라 원의 그냥 일부분이야. 뚜껑이야, 뚜껑. 원 뚜껑. 그럼 반지름이 어디 존재하겠지. 자, 맞아. 그리고 얘는, 그리고 현이랑 수직으로 이등분 만났으니까 쭉 연장하면 원의 중심하고 만나겠지. 그 다음에 원의 여기도 수직일 거고 반지름이 어디 있을 거야. 얘처럼 똑같은 얘기인데 여기 뭔가 빠져 있어가지고 되게 얘보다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잖아. 자, 요거 반지름이라고 R이라고 놓고 요건 팔이니까 반이니까 사라고 놓고요. 여기는 이게 반지름이었으니까 이 빼면은 알 마이너스 이겠지, 그지? 그럼 다시 이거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네. R 제곱은 사, 사, 십육 플러스 얘 제곱시키면 R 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사. 아, 얘 떨어지고 넘어가면 사 알 이십, R은 오, 오 센티미터 하고 나오겠지. 자, 그 다음 거는 유제 삼 번. 요 원의 중심에서 접히게 딱 접혔을 때, 어, 여기 원의 반지름을 구하래. 그러면 여기서 접혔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요 중심을 쭉 얘처럼 중심을 쫙 이어주면, 어, 중심이니 조금 삐뚤어졌지? 자, 중심 이어주면, 어, 여기는 십이니까 직각으로 만나서 반이니까 육으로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나와주면 이게 원의 반지름이지, 그지? 이것도 R이라고 둡시다. 어, 그 다음에 얘도 뭐야? 이게 반으로 접었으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어떻겠어? 같겠지? 근데 반지름이잖아. 반지름이니까 여기는 이분의 R이지, 그지? R의 반. 그래서 요것도 다시 피타고라스를 쓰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R 제곱은 여기는 사분의 R 제곱 플러스 육십육에 삼십육. 넘어가면 사분의 사에서 사분의 일 빼니까 사분의 삼 알 제곱은 삼십육, 삼분의 사 떨어지면 십이, R 제곱이 사십팔이니까 루트 쓰면, 어, 루트 사십팔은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 루트 삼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 반이라는 거 접어서 폈으니까 반이라는 것만 알면은 여기다가 더 알면 되겠지? 자, 요거는 원의 중심이 같은 두 반지름이 다른 두 원인데, 어, 굉장히 인간적이지, 그지? 원이. 어, 자, 보자. 얘가 접선이야. 이 원의 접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으로 만난다는 거 알 수 있지? 그리고 여기도 이등분 되고. 왜냐면 이것도 현으로, 큰 선으로 보면, 큰 원으로 보면은 이게 현이니까. 자, 여기 있을 때. 근데 뭐 구하라고 선생님이 쓰질 않았네? 자, 여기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 큰 거 십 센티미터, 십사, 에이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래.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여기가 큰 원의 반지름이 십사니까 요것도 십사라고 놓으면 되잖아. 그지? 요거 십이고. 아, 요거만 구하면 되겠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했듯이 이 현의 큰 원으로 봤을 때 현이니까 이 등분 된다. 수직이니까 이 등분까지 된다. 그럼 십사의 제곱에서 십의 제곱 뺀 다음에 루트를 씌워야지. 백구십육에서 십을 제곱하면, 자, 요게 루트 구십육이니까 루트 구십육은 십육 곱하기 육 해주면 사 루트 육 되겠지. 그런데 두 개잖아, 두 개. 이건 여기까지 길이었고, 그러니까 팔 루트 육이 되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되게 간단한 것 같은데, 우리 그 이론에서 나온 거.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같으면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현에까지 거리가 같으면 현의 길이도 같다. 그래서 여기도 팔이면 여기도 팔이다. 그러면 여기는, 어, 팔 쓰고 오비 구하랬으니까 반지름 구하라는 얘기네. 여기 사 센티미터, 여기가 뭐겠어? 팔인데 수직이 등분에서 반이니까 사잖아. 그럼 사, 사니까 사 루트 이네, 그냥. 는 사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요거는 어떤 이론을 갖고 있니? 지금 오엠하고 오엔하고 같다라고 돼 있는데 선생님 빼뜨렸네. 자, 이것도 뭐야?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가 같으면 이 길이도 같다라는 정리 쓰는 거지. 그러면 이게 지금 모아진 삼각형이니까 어떤 삼각형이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 그지? 근데 여기서 에이비씨의 크기를 구하래. 에이비씨. 선생님 뭐 구하는지 하나도 안 써놨네. 자, 그러면은 먼저 이게 백십 도니까 얘가 직각 직각이면 이 삼각형, 사각형에서 얘랑 얘랑 합이 백팔십 도야 되겠지, 그지? 얘가 백팔십 도니까 그럼 칠십. 그럼 칠십의 이등변 삼각형에 한 변 구하면 돼. 한 각을 구하면 되잖아. 그럼 백십 도니까 반으로 나누면 오십오 도이다 하고 어렵지 않게 나오죠. 자, 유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